여의도멘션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오늘도 우리 경제와 콜라보를 이뤄서 기술 분야 한번 배워보는 시간 가져볼까 합니다. 제 옆에는 중앙대 김상윤 교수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지난번에 물리학상 전 너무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어, 어떻게 보면 어, 인공지능이 지금 어떻게 진화 발전해왔는지도 반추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고요. 그래서 오늘은 화학상 해주신다고요.
네, 화학상도 에이아이 분야 연구자들이 받았죠. 근데 재밌는 것은 이게 정말 노벨상의 수상자로 기업인이 선정됐어요.
네, 네. 기업인이에요.
그렇죠?
오.
구글의 딥마인드 연구소.
아, 저분 어디서 봤다 싶었어요.
어디서 보셨어요?
우리 알파고 때 오신 분 아니에요?
아, 맞습니다. <laughs> 알파고 때 그때 그 이세돌 뒤에서 이렇게 숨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막 가리키고 방향 <laughs> 뭐 이런, 이런 분들.
<laughs> 네. 맞아요. 포시즌 호텔에 왔던 분.
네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자, 그런데 진짜 생각해보니 기업인이 받았네. 이게 최초인가요?
음. 최초는 아닙니다. 최초는 아닌데 어, 이게 에이아이 분야가 최초인데 그것도 기업인을 줬다.
아, 음, 그렇네.
이게 좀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렇네요.
네네.
그런데 상도 이상합니다. 구글 딥마인드 하면 바둑인데 <laughs> 화학상은 왜 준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이게 아마 많은 분들이 의문을 가지셨을 거예요. 특히 화학 분야에 계신 학자들도 왜 이렇게 에이아이 분야에서 화학상을 받아야 되느냐, 뭐 이런 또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예. 예. 음.
근데 실제로 지금 이 구글 딥마인드가 만든 기술이 정말 대단한 기술이 탄생을 했습니다.
네.
우리가 알파폴드를 좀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우리가 단백질이라는 것을 좀 이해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우리가 단백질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몸에 수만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단백질이 왜 수만 가지냐?
네.
단백질을 구성하는 아미노산이 사실 뭐 이제 스무 가지로 밝혀져 있는데 이 스무 가지가 어떻게 얽혀 있고 설켜 있냐에 따라서 단백질 형태들이 다 다른 거예요.
음. 네.
그래서 단백질의 그 역할이라든지 뭐 단백질이 실제로 어떤 물질들을 또 운반하는지 이런 또 작용 원리들이 다 바뀌는 거거든요.
네.
결국 우리가 단백질 구조를 밝힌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생명체, 뭐 우리 뭐 전 지구상에 있는 생명체의 구성 입자들을 밝히는 어, 중요한 연구이기도 하고, 우리 몸의 이 단백질과 또 여러 신약의 성분들이 얼마나 어떤 기전을 발휘하는가가 또 신약 그 후보 물질을 발굴할 때도 중요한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예.
결국 이 단백질에 대한 이해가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건데, 바로 이 알파폴드라는 기술이 이 단백질의 구조를 실제로 쓰리디로 밝혀주는 에이아이 기술입니다.
음. 그런데 그 아까 말씀 주시기를 단백질의 구조가 이것저것 다 합치면 몇 가지 안 되는 것처럼 말씀 주셨는데, 그런데 그걸 인공지능까지 고, 굳이 도입을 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네네네. 어, 아닙니다. 우리 몸에 있는 단백질의 구조만 이제 수만 가지로 알려져 있고, 네, 네.
아, 우리 몸에만.
실제로 전 세계에 우리 생명체에 있는 단백질 구조들을 밝히기 위해는 훨씬 더 많은 어, 이 단백질의 유형들이 존재하죠.
네. 음. 네.
근데 그거를 이제 어, 인간 과학자들이 단백질 구조를 밝히기 위한 노력을 지난 뭐 수백 년간 해왔습니다.
예.
실제로 본격적으로 연구가 시작된 것은 천구백 년대 중반부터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이것을 이제 밝혀서 여러 또 다른 산업들에 활용하기도 합니다.
예.
그런데 이게 실제로 우리 인체에 있는 단백질의 약 십사 퍼센트 정도만 밝혀졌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그동안 다 합친 게?
네. 근데 이게 이제 단백질이 왜 중요하냐면은 단백질 뭐 유전 물질의 변이나 뭐 이런 것들이 변형이나 이런 것들이 일어나면서 여러 다양한 질병들이 양산되거든요.
<laughs> 예. 예.
뭐 실제로 우리가 뭐 유전병들이 있죠.
예. 암도 그런 거예요?
암도 마찬가지고요.
어.
어, 또 하나는 뭐 이런 우리 불치병들, 뭐 예를 들면은 뭐 알츠하이머나 루게릭병이나 이것도 단백질의 다 변형으로 일어나는 것들이거든요.
네. 아, 그런 것들이.
근데 결국 이제 현대 의학에서나 우리가 이제 제약 산업에서 이 단백질 구조를 밝히려는 노력들이 이어져 왔고, 결국 인간의 능력으로는 아주 천천히 진행되고 있었죠.
아. 예. 예.
근데 이제 에이아이가 들어와서 엄청난 성과를 만들었고, 바로 그것이 알파폴드 기술입니다.
예.
한번 이제 사례를 보시면은 우리가 실제로 이 단백질의 구조를 이렇게 이제 연구하는 분들이 밝힌 게 뭐냐면은 이제 구슬 구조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실제로 저희 이제 구슬 하나하나가 아미노산이에요. 이제 아미노산 구슬이 이제 아미노산이 약 스무 가지 정도의 아미노산 종류가 있는데 이것이 어떻게 엮이냐에 따라서 단백질의 기능이 달라지고 또 형태가 바뀔 수 있습니다.
예. 음. 음. 예.
이것이 또 뭐 접힘 형태라든지 아니면 또 휘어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입체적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요.
예.
어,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가 단백질의 역할이나 기능을 좌우하고 또 변형을 좌우하기 때문에 이것을 밝히는 연구들을 해온 것이고요. 근데 이제 보시면은 오른쪽 그림 보시면은 이게 바둑판, 바둑판처럼 아미노산 구슬을 나열할 수가 있죠.
아. 예. 지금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요.
네, 저게 이제 어떤 게 더 맞습니다.
알파고 때 활용된 기술을 거의 활용한 거네요.
그렇죠. 이게 근간은 같다라고 보시면 되죠.
예.
그래서 우리가 알파고의 그 바둑을 잘 두는 연구가 실제로는 다양한 분야의 기반 기술로서 작동을 한 것이다.
음. 그렇구나.
결국 구글 딥마인드가 지금까지 뭐 대단한 상업화 서비스를 내놓진 않았지만 인류의 정말 이런 기초과학 분야라든지 정말 인간이 해결하지 못한 난제를 도전하는 과업들을 계속 해왔던 것이죠.
예. 그렇죠.
그래서 알파고부터 시작이 된 것이고, 이를 바탕으로 결과적으로 단백질 구조를 쓰리디로 예측하는 알파폴드 기술이 발표가 됩니다.
음. 예. 음. 네.
그래서 실제로 이 재밌는 것이 오른쪽에 그래프를 보시면은 인간 세상에서 여러 과학자들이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이 단백질 구조 예측 기술 평가 대회라고 하는 씨에이에스피라고 하는 대회를 열었어요.
네. 네.
이 단백질 이 구조를 밝혀라 문제를 이제 주최 측에서 제시하면은 그걸 열심히 며칠 동안 구조를 밝혀가지고 가장 성, 성과가 좋은 팀에게 상을 수여하는 그런 대회입니다.
네. 네.
근데 이 기록 어, 데이터 보시면은 이천십팔 년경부터 인공지능을 참여하게 허용을 해줍니다.
음.
알파폴드가 이 대회에 진출해서 인간이 만들어놨던 성능을 월등히 압도해버렸죠.
예. 음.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는 또 한 번 참여해서 자신이 만든 이 년 전의 기록을 또 갈아치웁니다.
아.
어, 결국 어, 최근 구글 딥마인드 발표에 따르면은 인간 몸에 있는 단백질의 구십구 퍼센트까지 알파폴드가 쓰리디로 예측하는 데 이르렀다.
이야, 우리 인류가 그동안 해왔던 것을 단숨에 한 이, 삼 년 만에 다 마무리해버린 거네요.
그렇죠.
정말 대단합니다.
네, 이 화학 분야에나 이런 또 과학자들 사이에서는 이 단백질 구조 밝히는 것이 천년의 과업이다.
아, 이야.
인류의 천년의 과업이다라고 얘기를 해왔던 거거든요. 이걸 칠 년 만에 해결한 것이죠.
<laughs> 그러면 이제 단백질 구조를 우리가 다 규명했으니 이게 시발점이 돼서 난치병 치료나 이런 것들이 이제 이루어지는 건 거예요?
노벨 화학상 수여할 만하죠. 그렇죠. 네, 이제 그 다양한 어, 의학이나 제약 산업에 어, 이런 기술들이 활용되고 있는데요.
오.
실제로 어, 최근에 이제 알파폴드 쓰리까지 탄생을 했어요.
네.
어, 칠 년 동안 원, 투, 쓰리까지 이렇게 진화한 기술이 어디까지 왔을까 먼저 한번 짚어드릴게요.
예. 예.
알파폴드 쓰리가 지난 투 버전에 비해서 어떤 변화가 있었냐면은 더 넓은 분자로 이 분석 대상을 확대합니다.
예.
예를 들면 지금까지는 단백질만 주로 보다가 몸속 유전물질까지 고려하기 시작한 거예요.
예. 음.
디엔에이 구조나 알엔에이 구조까지 집어넣어서 우리 몸의 다양한 어떤 메커니즘을 밝히는데 연구의 분야를 넓혀가고 있는 것이 바로 알파폴드 쓰리 기반 기술들이고요.
네.
또 하나는 예측 정확도가 올라갔어요.
네.
예를 들면 단백질의 접힘을 연구했을 때 이 접힘이 어떤 기전이 있는가, 어떤 작용을 하느냐, 이런 것들을 예측하는 이 결과값들의 정확도가 오십 퍼센트 이상 향상됐다.
음.
이렇게 논문에서 밝히고 있고요.
예.
또 하나는 우리가 이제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이 알파폴드 투부터 적용되다 보니까 이 쓰리디 예측 구조를 예측하는데 좀 더 정교한 예측이 가능해졌어요.
네.
자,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챗지피티 쓸 때도 종종 발생하는 문제인데 환각 현상이죠.
음.
정말 잘못된 구조를 제시를 하거나 혹은 기존에 이제 전혀 근거 없는 얘기들을 하는 것들, 이거 우리가 환각 현상이라고 하는데 바로 이 단백질 구조 예측할 때도 환각 현상이 일부 발생했습니다.
네. 음. 네. 예.
근데 이게 단-, 알파폴드 쓰리에서 요걸 또 아주 또 성능 좋게 개선을 했다. 뭐 이런 것들을 결과로 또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음. 네.
마지막 하나는 아주 구글이 과감한 선택을 했어요.
뭐예요?
이 모든 기술을 전 세계 연구자들에게 공개했다라는 겁니다.
저 이거가 이해가 안 가요.
네.
예를 들어서 저는 경제하는 사람이니까 만약에 세계적인 빅테크 기업들이나 에이아이 분야의 선도적인 어떤 학자들이 어, 자신들이 축적했던 어떤 결과물들을 이렇게 오픈소스로 내놓으면 우리나라 국가 입장에서 또는 우리나라 기업 입장에서 굳이 많은 돈을 들여서 저걸 연구할 필요가 있나요?
근데 이게 이제 중요한 게 이 알파폴드 기술을 공개한 게 지금 쓰리가 나온 시점부터거든요.
예. 예.
자신감이 있는 거죠.
예.
네, 그리고 어, 이 인공지능 분야에 근, 근저에 깔려있는 문화, 문화이자 관행입니다.
네. 오픈하는 게.
우리가 개발, 네, 우리가 개발한, 어, 이 코드나 혹은 알고리즘을 공개한다.
아.
오픈소스 문화라고 하거든요.
예.
이게 관행이자 문화로 자리를 잡고 있는데, 물론 지금 막 이제 정말 빛을 보려고 하는 시점에서 내놓지는 않을 수 있죠.
네.
다만 어느 정도 완성이 되고 이걸 가지고 우리가 좀 뭔가 주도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 싶은 시점에 공개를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실제로 이 생성형 에이아이 분야가 최근 급성장하고 있는 이유도 이천십칠 년 구글의 연구자들이 또 역시나 구글입니다.
음. 네.
발표한 트랜스포머라는 알고리즘 모델 덕분이거든요.
예.
이 알고리즘이 발표된 직후부터 생성형 에이아이의 다양한 시도들이 있었고 챗지피티가 등장하게 된 것이죠.
예. 음.
이것도 결국은 구글의 연구자들이 만든 트랜스포머 모델을 오픈 에이아이 연구자들이 가져다가 챗지피티 프로그램으로 상용화시킨 거거든요.
음. 예.
빛을 얘네들이 본 거잖아요. 뭐 죽 써서 개줬다라고 우리가 볼 수도 있지만은 인공지능 분야 이런 관행이 있고 이런 정도의 뭐 좀 나눠주고 이것을 또 뭐 뺏기기도 하고 이런 것들은 좀 어떻게 보면 다반사로 좀 특이한 문화이기도 하죠.
네. 네. 예. 음. 네.
네, 알파폴드도 마찬가지로 이 쓰리 이, 이 개발된 요 시점부터는 우리가 이제 공개해도 되겠다, 우리가 저변을 더 키워가자, 뭐 이런 판단을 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어. 네. 어떻게 보면 컴퓨터 개발했던 초창기의 문화 중에서도 리눅스 기반으로 우리가 다 오픈하자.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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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이 공학도는 다들 인심이 좋아요.
통이 좀 큰 것 같아요. <laughs>
<laughs> 하여튼 이건 좀 그래도 굉장히 선한 의미도 있네요.
네. 네, 네.
예. 자, 그럼 마저 한번 들어보죠. 그러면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아까 궁금했던 신약 개발 아니면 난치병 치료 이제 이게 가는 겁니까?
네.
오.
이걸 가지고 실제로 신약, 어, 제약업체들이 신약 개발에 활용하기 시작하는 것들이 이천이십 년대부터 진행이 됐습니다.
예.
어, 대표적으로 이제 미국 앱사이라고 하는 기술 업체가요, 이 에이아이, 어, 이 알파폴드의 기술, 기반 기술을 가져다가 이 신약 생성 에이아이 플랫폼을 개발했는데요. 이 기술이, 어, 특정 케이스의 경우에는 육 주 만에 신약 후보 물질을 발굴하기도 했습니다.
네.
이게 어느 정도 성능이냐면은 실제로 우리가, 어, 신약을 개발하는 파이프라인이라고 하죠. 한 이십 년 걸리잖아요.
네.
근데 이 이십 년에 우리가 뭐 임상 단계보다 앞서서 펼쳐지는 우리 전임상 단계라고 하죠. 우리 신약 후보 물질을 발굴하는 과정이 실제로 인간 과학자들이 실험실에서 뭐 자연에서 채취한 물질, 뭐 화학에서 합성한 물질들을 우리 인간 몸의 단백질에다가 주입을 해봤을 때 어떤 기전이 있고 막 이걸 테스트하는 아주 발품하는 과정이거든요.
예. 예.
근데 이걸 이제 아주 번거롭고 난해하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비효율적인 과정을 하다 보니까 이 후보 물질 과정에 이 기업들이 엄청나게 신경을 쓰거든요. 엄청난 거대 자금이 투입되고 시간도 오, 육 년이 걸립니다.
음. 예. 네.
근데 앞서 말씀드린, 어, 이 앱사이의 신약 생성 에이아이 플랫폼이 여기에 들어가 가지고요.
음.
평균 일 년 만에 이걸 완성해내는 거예요.
야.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것의 이제 약의 성분의 그 적중률도 더 높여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속도도 빨리 가지만은 이것의 효과성도 더 키울 수 있는 판단을 해준다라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이 제약사들이 난리가 났죠.
예. 음. 그렇죠.
이게 한 일조 원 투입되는 이 신약 그렇죠.
개발 비용인데.
개발 비용 중에 저 후보물질 발굴 단계가 어, 정말 일, 이십 퍼센트 정도 비용이 들거든요.
예.
한 천억 정도 들어가는 그 해당 영역에 이거를 이제 기간상으로 보면은 사 년에서 오 년 정도 당겨주니까 이걸 투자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음. 예. 그렇네요.
실제로 아마 여러분들 이름만 들어보면 아실 만한 아스트라제네카, 머크, 예, 알미랄 이런 대형 제약사들이요, 이 앱사이라고 하는 이 작은 기술 업체에다가 동시에 수천억 원을 투자했어요.
예. 독일. 어. 이야.
그래서 지금 여러, 여러 항, 항암제 개발 프로젝트가 진행 중입니다.
아, 그렇군요.
이게 언제 결과가 나오겠습니까?
이것도 불과 한 이, 삼 년 지나면 나오겠네요.
이, 삼 년은 아니고요. 지금 이제 파이프라인이 이십 년 걸려야 되는데 에이아이가 들어와서 사, 오 년 단축시켜 놨으니까 한 십사 년, 십오 년 우리가 산술적으로 걸린다라고 봤을 때 이게 한 뭐 이 년, 삼 년 전부터 이런 시작이 됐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지금부터 한 십이, 삼 년 후면 이 결과가 나오겠죠.
근데 저는 그 사이에 또 뭐 버전 사, 버전 오 나와서 더 줄이지 않을까요?
아, 그렇죠. 어, 더 줄일 수 있죠. 네, 맞습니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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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어, 결국 저는 이제 이천삼십 년대 중반 정도 되면은 이 프로젝트의 결과들이 가시화되기 시작하면서 이게 지금 대부분이 항암제 개발 프로젝트거든요.
음. 이야. 네.
이게 돈이 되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인류가 극복한 암들이 여럿 나왔잖아요.
네.
근데 나머지 정말 우리가 지금 남치 암 분야에서도 역시나 항암제가 개발이 될 것이다.
음.
아, 결국 이천삼십 년대 인류는 암을 극복하는 시대를 맞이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고요.
이야.
이게 앞서 알파폴드 쓰리는 디엔에이, 알엔에이 정보까지 집어넣는다 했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예방의학 가능하죠.
음.
우리 몸에 디엔에이, 알엔에이를 분석해 봤을 때 어, 박 교수님은 뭐 이런 질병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판단을 해줄 거 아니에요?
음. 사전에.
그렇죠.
음.
사전에 판단이 되면은 이게 이제 에이아이가 들어가서 거기에 맞는 적절한 어떤 효과를 내는 뭐 약 성분이나 뭐 이런 것들을 찾아내는 거죠.
그렇죠.
그럼 이제 예방의학, 사전의학까지 우리가 이제 영향을 발을 뻗칠 수가 있습니다. 결국 우리 인간은 에이아이 덕분에 어, 정말, 어, 영생의 시대로 갈 수 있다.
이야.
어, 백,
기대 수명이 진짜 어디까지 늘어날지 모르겠네요.
백 세 시대 얘기한 지 얼마나 됐죠?
근데 한 뭐 십 년 됐나요?
그러니까요. 근데 백 세까지 사는 분들 옆에 계시죠?
많죠, 요즘.
그렇죠.
예.
그게 순식간입니다.
그런데 이, 이 정도면 백이십, 백삼십도 가겠는데요?
어, 교수님 이제 백오십 세 시대 보셔야 돼요.
그 뭐랄까요? 걱정도 됩니다.
그렇죠.
백오십 년의 평균 수명을 살아갔을 때 과연 우리 인간은 어떤 가치 있는 활동을 계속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도 되고, 예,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네. 그러니까 이게 진짜 어, 정말 요즘 에이아이가 저는 제가 연구하고 있는 분야이긴 하지만 정말 무서울 정도인 게 뭐 인간의 지능이나 이런 걸 대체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까지 과학기술로 쌓아왔던 인간의 업적을 단번에 대체해버리는 거예요.
네. 음. 하.
그러니까 이게 의학, 뭐 제약, 혹은 뭐 로봇 산업, 혹은 뭐 자율주행 여러 영역에 확대 적용되기 시작할 이 시점이 되면은 변화가 거대하게 나타나요.
예. 그렇겠네요.
이런 미래를 좀 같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그런 빅뱅의 시기를 우리 교수님은 언제쯤 우리에게 도래할 거다 생각하세요?
저는 이미 시작됐다라고 봅니다.
벌써?
네, 시작됐다라고 보고 휴머노이드 로봇 어, 이 년 안에 등장합니다.
아. 여보, 할아버지 집에 로봇 하나 놔드려야겠어. 그게 이 년?
그렇죠. 네, 이 년 안에 등장합니다. 이미 지금 파일럿으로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고요.
아,
그 수준이 제가 확인한 것만 어, 정말 수준이 높습니다.
이야.
감정을 읽고, 물론 걔가 생각하는 판단하는 과정이 인간의 감정을 처리하는 과정과 다르겠죠.
음,
그렇지만 인간이 느꼈을 때 감정을 읽고 있다라고 느낌을 받는 거죠.
그렇겠죠. 그게 중요한 거죠.
그렇죠.
예, 서비스라는 건.
그래서 이미 그런 기술들의 시제품들이 이미 출시가 되고 있고, 저는 이제 뭐 상용화라든지 비용을 좀 어, 축소시키는 과정들만 한 일, 이 년 사이에 어, 이게 좀 더 고도화가 된다라고 하면은 이천이십칠 년 정도 가능하시다.
음. 네. <laughs> 우리 경제학자들 지금 뭐 얘기하는지 아시죠?
네. 뭐예요?
필리핀 가사도우미 어떻게 할 거냐 <laughs> 이거 얘기하고 있거든요.
네네네. 네.
그런데 이거 지금 시범사업으로 서울에서 몇 명 해보고 그 다음 문제점 보완해서 내후년에는 어떻게 하고 우리 그거 하고 있는데, 그거 딱 제도 개편 완료하면 이제 <laughs> 로봇 나오고, 야, 이게 뭐 우리 뭘로 먹고 살아야 되나 지금 이 걱정이 되는 상황인데요.
네.
하여튼 그만큼 에이아이 반드시 우리가 알고 이해해야 미래 대비할 수 있다는 생각을 또 한번 가져봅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